음, 할게요 예외한 유저들 제일 높은 거좀 잘하는 방 없나? 아, 일단 이런 초보만 가면은 그러니까 약간 이런 거예요 라스트 하면은 지금 제가 196이잖아 EAPM이 그러면 나머지 110에 50, 126, 87, 73을 다 더해가지고 나누기 5를 해야 돼. 어 거기 나오는 숫자가 이제 별, 받을 수 있는 벌풍선 숫자인데. 좀 잘하는 방 없나? 잘하는 방한번 찾아볼게요 어? 50% 이상 오케이 런방 괜찮지? 50% 이상 일단 50% 이상이면은 기본적으로 APM 많이 나오기 때문에 내가 볼때이방좀 괜찮을 것같요 만약에 어이방 괜찮을 것 같은데요? 세토? 형 이거는 승패 상관없나요? 어. 근데 어차피 이거 홈팀이어도 들순이라 상관없잖아. 어. 응폐 상관없다고요? 아 오케이. 잠깐 좀 애들을 유도를 해 시키자. 약간 MCB, go, sir. Right away, sir. Roger 어 약간 APM을 어, 좀 빠르게 유도할게 정말 따 빠르면 뭐하냐? 팀플도 잘하는데요? MCB, good to go, sir. Right away, sir. 어. 게 발라드릴게요. 아 봉천동 용한 번만 봐줍시다 예. 근데 약간 조용해졌어요. 다음에 또 그러면 제가 방패할게요. 한번 봐줍시다 우리. 아 똥싸러 가세요? 아 똥싸러 가서 조용한 거예요? 아니 근데 현실에서 여자 만나 왜 자꾸 뭐 여기서 카톡을 물어봐 현실에서 만나면 되지 그렇지 않나요 근데 여러분 저 지금 막 졸려 보이나요 아나좀 졸리긴 하네 제가 그래 오늘 가면 한 3시간밖에 안 됐더니 요즘 자면는 이상하게 빨리 깨가지고 저 키보드 볼텍스 거 보여드릴까요? 깐진하지? 근데 너눈 풀렸죠? 아, 키보드 이거 깐진하지 않아요? 어, 어? 어? 어, 씨. 닉네임이 스틱이라 그런가 좀 보여주기 좀 그렇네요. 그, 예. 근데 이거 키보드 별로 안좋아요. 네. 네. 키보드 별로 안좋아요. 제가 처음에 이 키보드를 샀을 때, 어, 이 키보드를 샀을 때 별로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다른 걸 바꿀라 했는데, 오, 잠깐만 아, 기다려봐. 아, 캠, 캠 맞추다가 잡았네 <laughs> 아니, 근데 여러분들또 이렇게 털리면, 쓰란, 뭐, 오진다, 이럴 거잖아요. 이건 내 잘못이 아니야. 여러분들이 자꾸 뭐, 키보드 보여달라고 해도말 걸리니까 자꾸 실수가 나오잖아. 말 걸지 마세요, 좀. 아, 씨. 주먹이 울라고 하네. 또 주먹이 맵기 때문에, 형님 나한테 맞으면 또, 쑥 갑니다. 주먹. 주먹이 안 맵긴 한것 같기도 하고. Let's move. Let's move. Give me something to shoot. SCV, good to go, sir. Jacked up and good to go. I read you. Give me something to shoot. Reporting for duty. Reporting for duty. Job finished. I read you. Force gather. 근데 약간 이번 판에 상대편하고 우리 편들 느낌이 있어가지고 APM하고 EAPM 빠를 것 같아. 어, 딱 느낌 오지 않나요? 초보방은 아니야. 하하. 어. <laughs> 나는 순속도 지금도 300인데. 이렇게 해야지 애들이 열심히 한다고. 인정? 애들 APM 빠르게 하는거 박자 놓졌다 부클링 <봇> 많이 해 빨리 부클링 많이 해야 이 <봇> e APM 많이 나온다고 제발 좀 많이 움직여라 애들 아주 병력 좀 가만히 있지 말고 쩌블링 한시 빈집. 빼놨는데 병이어 <laughs> <어허>! 이거 <laughs> 말이 복잡하게 하시네요 공당님 욕은 면 안되지 임마 아니 근데 왜 욕을 하세요 아니 내가 뭐 잘못했다고 욕을 하세요 <laughs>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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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구 아닙니다. 그럼 상대편으로 가면. 전화 발라볼라, 진짜. <놀라> <놀라> 어, 진짜 뭐라 하니? 야, 이거는 못한데? 내가 도망한 거야. me Where does, it hurt? Step. Where does it hurt? Yes go. Stop, MCB, to go, sir. You of me, boy. Roger that. State nature your medical okay. emergency. <laughs> <laughs> Can I read you. State the nature of your Give medical emergency. You fire no. I'm on the job. Oh. Fire. Where does it hurt? got it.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fire, emergency. No. You want a piece of me, boy? Let's move. it no. State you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I read you. 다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제발, 에베, 좀 많이좀도와줘라협동선수 밖에! Yes. 어제 방송 안 했단 말이야, 임 아니, 근데 저는 또 게임하다 저 욕해주면 좀 좋아해요. 약간, 쉬어감을 yes. yes. 느껴. 재밌잖아. Yes. 내가 이, 게임하다가 나를 욕하면 뭔가 oh. 좀 재밌어. 웃기잖아난 별로 기분 안 나빠. 내가 내 욕한다고. 아 근데 퍼플 아까 하나 지웠는데 왜안 뛰어들어. 어, 스텝 뿌렸는데 왜안 뛰어들어. 잠깐 센스가 좋았구요. 근데 저그를 아예 죽이면 안되는데 APM이 너무 떨어지는데, 저그를 아예 죽여도 해. 아, 이거 실수했다. 버그 죽이면 안 됐네. 아, 아저그 죽이면 안 됐네요. 아, 큰일 났다. APM 떨어질 거 아니야? 이거. 아, 그래요. 누가 욕했어요? 나한테? 아주 게임에서 욕한다는 거 좋아한다 했는데? 아 별풍선으로는 욕할 거면은 열여덟 개 말고 이십 아개 하세요. 십팔 개 별로 안 좋아. 십팔 개 별로 안 좋아합니다. 이십팔 좋아합니다. 요 태그 짜 좋아합니다. 십팔 개 별로 안 좋아합니다. 아, 뭐하냐 아 잠을 좀 깰라고 아저 진짜 거짓말 아니라 오, 어제 8시에 자가지고 오늘 11시에 일어났어요 잠을 진짜 못자가지고 좀, 좀 졸린데 잠좀 깼어 아까 개 졸렸는데 잠좀 깼네 택 올렸다 임마 걱정하지 마라 줘 알아서 한다마 조초보조초보는 뭔데? <목소리> 존나 위험해는못초보는초보는 못해! 2초보아해아초보는 못해! 요초보이 못해! 2초이해2돼 아원야 탱크 야야되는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아서야아니랍아으로야아야야야 플레이한다 스고이형이랑 <목소리> 투태형이랑비피으으면투 m 형이 어.. 이기지 운동부 출신인데 근데 투 h 형도 나한텐 안되지 난... 날 이길 사람 많이 없지? 이실종다 흑인들 중에 오케이 <목소리> 틈이 보인다 곧을 살았는데 저그 여덟 에 살았다. <목소리> 드랍을쓰면서 중요한 게 뭐냐면 빨리 배터리를 내려서 텐트크를보여줘야 <목소리> 어, <목소리> <모여서 해야> 돼요. <목소리>

오야 뭐하냐? 오, 아유, 쿨럭. 아, 씨, 몰랐네. 아, 씨야 기다려봐야 말 걸지 마야. 나 이제 집중 좀 할게. 아, 정신 없다야. 말 걸지 마. 아, 존나 말 거네 진짜로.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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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줄겠네. 기다려봐. 집중할게. 이거 이, 이기다. 이기다가 아니라 이긴다. Research complete. Report for duty. Yes, sir! Report for duty. I'm listening. Destination? Hang on, Ready we're in for some trap. Buckle up. In 5-5-5-5. I'm listening. Buckle up.

이가 멀티 먹었잖아. 아, 안 받아 먹으라고? 오케이. 알았 아, 좀, 야, 붙어지지 마바 알아서 할게, 임마. 어. 말이 많아. 어, 배팅형님, 안녕하세요. I'm listening, it's the Black 5x5. Orders received. Input coordinates. Job's finished. Captain ready. Captain to flight target. Control, roger that. Affirmative, we Commander. Yes, sir. I'm Orders served. Job's finished. I'm listening. SCV, good to go, Go sir. ahead, HQ. I'm ready listening, sir. 탱크 두 마린 여기다 배치하는 센스. 어. 브라보, 브라보 자 여러분 이 EAPM 한번 볼게요 이겼다 잠깐, 녹화 좀 끄... 아 일단 녹화 좀끄아 녹화 끄면 안된다 지 오케이 보자 아, 이 새끼들 존나 느리네. 와. 아 이거 뭐, 50% 이상방이 아니잖아. 와. 아, 별풍선 받지도 못하겠네. 아. 열심히 했는데, 내가 열심히 했다. 아, 121. 더하기. 185인가요? 예, 어우, 이 사람은 좀 잘하네. 느낌이 있다. 어. 기다려봐, 이거. 저 사람은 좀 느낌이 있네요. 185. 어, 저 사람은 좀 잘하네. 그 다음에 음 제가 이거 48이었죠. 빼고 네, 124 더하기 네, 65 더하기 네, 145 네, 맞죠? 여러분들 어 맞지? 121, 185, 124, 65, 145 맞죠? 오케이, 나누기 5 할게요. 아, 128개네요. 아 성공할 수 있었는데 예 맞잖아요 121, 185이 48이 저잖아요 124, 65, 145예 네. 일단은 128개 첫 번째 미션 성공했고요 네 128개 성공 그래 다행이다 100개 넘었다 어 다음 미션 할게요 경기 이기고 상대편 유닛 중에 만화 있는 만화가 가장 높은 수치 풍선은, 만화 유닛이 없을 시는 50개고요. 만약에, 상대가, 하이테플로 뽑았는데, 250까지, 어, 뽑았으면 이제, 250개. 오케이. 맞죠?